잠들어 있던 싸움 감각이 각성하는 느낌이다. 싸우는 것이 싫지만 두근거린다. 이 두근거림이 싫지만은 않다.
나는 싸울 생각 없어.
야, 두고 봐. 내일부터 시작이야.
내가 이 새끼 보내면 내 앞에 몇 명 남냐고!
2명!
의겸이의 학교 서열 깨기 시작합니다. 국제 올림피아드 및 각종 대회에서 수상을 한 전교 1등 의겸이는 전학을 오게 됩니다. 아버지의 기대로 의사가 되기 위해 공부를 하는 의겸이는 같은 반 일진과 시비가 붙게 되는데 그 이유는 의겸이가 아끼던 형의 유품 카세트를 일진이 떨어뜨리면서 일진에게 화를 냅니다.
지금 나한테 한 거냐?
하지만 돌아오는 건 일진의 무차별적인 폭행이었고 이 사건으로 방과 후 돈까지 뺏기며 일진의 셔틀이 되는 의겸.
너 금수저였어? 그런 거였어?
그러나 같은 1학년 일진짱은 홍일을 향한 의겸의 태도를 보고 널 안 무서워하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너 별로 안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
졸라게 무서워하잖아. 벌벌 떠는 거 안 봤어? 오늘부터 내 거야 이거.
다음 날 또다시 의겸을 괴롭히며 헤드셋, 카세트를 뺏어가는 홍일.
부탁할게. 돌려주라.
가져가라. 내가 오늘 다 책임진다.
그래. 다 묻어봐.
전교 1등 모범생 의겸이는 싸움을 한 적이 없지만 잠재되어 있던 싸움 재능이 서서히 깨어나고
내가 중요한 물건이라고 했잖아. 왜 함부로 가져가고 난리야.
뒷감당할 수 있겠냐?
이 싸움을 지켜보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강윤기. 의겸이의 싸움 재능을 알아본 윤기는 의겸이에게 호기심이 생겨 접근하고
무슨 운동 배웠어?
안 배웠는데.
그래, 싸움은 재능이야. 그래서 내일은 어떻게 싸울 거야?
뭐라는 거야.
내일은 어떻게 싸울 거냐고 뭐.
나는 싸울 생각 없어.
그의 윤기는 비웃으며 내일부터 시작이라는 말을 해줍니다.
순진하기는. 야, 두고 봐. 내일부터 시작이야.
다음 날 수업이 끝난 후 의겸의 워크맨은 사라지고
여보세요?
왜? 카세트가 없어졌니?
네가 가져갔냐?
너 그지 나한테 핑 뜯긴 대로 당장 튀어와 이 범생이.
방과 후 의겸이를 유인하기 위해 카세트를 훔친 일진들.
이걸 건드리면 완전히 돌아버린다는 거지.
내 워크맨 돌려줘.
승준은 한판 붙어서 이기면 돌려준다고 말하는데
누가 안 준대? 줄게. 나랑 한 판에서 이기면. 간단하지?
기습으로 원투 콤비네이션을 치는 승준.
내 워크맨을 가져간 건 니들이잖아!
승준의 재빠른 복싱 기술에 정신 못 차리고 맞기만 하고
가드를 올려?
해보자. 느린가? 더 빠르게.
너!
뭐가 문제지?
승준과의 1대1 싸움에서 눈속임, 타이밍을 알아챈 의겸.
그럼 속인다. 됐다.
너 나 지금 맞춘 거야?
본격 싸움 전 윤기는 펀치거리에 서면 박살난다며 무조건 붙고 같이 뒹굴라고 코칭해줍니다.
무조건 붙어. 그리고 같이 뒹굴어.
아이씨, 그렇게 구르란 게 아닌데 미친 새끼.
전학생 의겸이에게 깨지고 온 1학년들이 맘에 안 드는 2학년 선배 최지혁.
야, 1학년 짱이라는 놈이 어떻게 이름도 없는 새끼한테 깨지고 와? 어? 야, 김희겸! 김희겸이 누구냐?
저놈입니다, 형님.
네가 김희겸이냐?
저 선배님들.
너 뭐냐? 뭐 너의 대변이냐? 왜 대답을 네가 하냐?
아, 대변인은 아니고요. 조력자입니다, 형님.
김희겸, 니네 둘 다 점심시간 종침을 옥상으로 올라와라.
내 사랑하는 동생한테 사과해라.
더 이상의 싸움을 원치 않는 의겸은 2학년 선배가 시키는 대로 승준이에게 사과를 하고 지혁은 승준에게 의겸이를 때리라고 명령하지만
야, 승준아. 오랜만에 네 복싱 콤비네이션 좀 구경하자. 이놈을 매우 쳐라!
승준의 주먹은 끝내 떨어지지 않는다. 떨리는 손끝, 흔들리는 눈빛, 폭력 앞에서도 양심은 싸우고 있었다.
좀 질질 지리게 밟아놓으라고 새끼야. 병신처럼 처먹고 다니지 말고.
그 순간 지혁의 분노가 폭발하며 승준을 가차없이 구타하기 시작하는 지혁. 모든 걸 지켜보던 의겸은 지혁을 막아서고 피할 수 없는 싸움이 시작된다.
야, 강윤기!
어?
몇 명이야?
뭐가?
내가 이 새끼 보내면 내 앞에 몇 명 남냐고!
두 명!
두 명만 더 보내면 싸울 일 없다 이 말이지!
아! 일로 와.
미친 싸움 재능으로 승준과의 싸움에서 복싱 능력을 습득한 의겸이는 2학년 짱 지혁이를 일방적으로 패버리고 그렇지만 죽도를 든 2학년 짱 지혁이도 만만치 않고 검도 기술에 당하게 되는데 2학년 짱과의 결투에서 이기고 평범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못 없는 새끼가 너무나 됐어.
의겸이의 학교 서열 깨기는 계속된다.